안녕하세요. 까풀TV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서 눈 뜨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어, 양쪽이 맞는 경우 그리고 양쪽에 뜨는 힘이 다른 경우에 이제 눈 뜨는 연습을 하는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톱스타 성형외과 실장 이윤주입니다. 원장님, 요즘 그 눈 수술 진짜 많이 하는데 저희 병원 환자분들한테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눈 뜨는 연습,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눈으로만 뜨는 연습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. 그게 그 왜 필요한 걸까요?
쌍꺼풀이라는 거는 없는 상태에서 쌍꺼풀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게 자리 잡으려면 뜨는 힘, 어차피 쌍꺼풀이라는 게 그 말려 들어가는 힘 자체가 눈 뜨는 힘에서 오기 때문에 눈을 똑바로 크게 떠주지 않으면 그 길이 막히게 돼요. 그러면 쌍꺼풀이 또렷하지 않게 되죠. 그래서 또렷하게 크게 크게 떠주려고 해야 우리가 예쁘게 쌍꺼풀이 자리 잡는 거예요. 그게, 그게 잘 안 되다 보면 약간 졸려 보인다던가 쌍꺼풀이 좀 흐릿해진다던가 조금 이제 우리가 원하는 쪽의 모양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이마를 쓰지 않고 눈의 힘만으로 이렇게 또렷하게 잘 떠줘야 자리도 빨리 잡는 거고 예쁘게 되는 겁니다.
그러면 그 도대체 눈 뜨는 근육 운동을 어떻게 하라는 거죠?
그 단적으로 눈 크게 떠보세요 하면 환자들이 가장 흔히 이제 하는 게 이마를 쓰면서 이렇게 뜨는 건데 이게 제일 안 해야 될 거고요. 그러니까 이마를 쓰지 않으면서 이렇게 눈만 크게 뜨는 거죠. 우리가 이제 이마를 나도 모르게 쓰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이마 보톡스를 놔서 이마를 쓰지 않고 눈으로만 뜨게 하는 걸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데, 그래도 이제 본인도 노력을 좀 해야 되는 거죠. 의도적으로 이마를 쓰지 않고 눈으로만 뜨려는 노력, 이렇게 눈의 힘만 가지고 뜨는 게 이제 눈 뜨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
간혹 양쪽 눈의 부기가 다를 경우 어느 한쪽에 눈 뜨는 힘이 떨어져 보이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때는 그 동일한 방법으로 눈 뜨는 연습을 하면 되는 건가요?
어, 이제 양쪽 뜨는 힘이 다를 때는 같이 하면 안 되고요. 힘이 떨어지는 쪽에 근육의 힘이 좀 세져야 되기 때문에 힘이 있는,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잘 뜨이는 쪽에 눈을 가리고 눈 뜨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가린다기보다는 이제 눈을 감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눈을 감고 뜨지 않게 한 상태에서 눈을 크게 뜨는 거죠. 이때도 이마를 쓰는 게 아니라 눈의 힘만으로 크게 크게 뜨려는 노력을 하면 그쪽 근육의 힘이 좀 강해지면서 양쪽의 밸런스가 맞게 됩니다. 양쪽을 같이 뜬 상태에서, 양쪽의 힘이 다른데 양쪽을 같이 뜬 상태에서 뜨는 연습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밸런스가 더 맞지 않게 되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는 꼭 정상적으로 뜨이는 쪽에 눈을 뜨이지 않게 잡아준 상태에서 뜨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
그러면 수술하고 이 운동을 언제부터 그리고 또 언제까지 해주면 좋을까요?
뭐 시기는 딱히 정해지진 않았는데요. 뭐 그런 이제 시기 그리고 횟수는 이제 보고 결정을 하는데, 보통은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수술한 양쪽에 차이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, 다음 날부터 그냥 힘에 눈에 힘 빼지 말고 크게 크게 떠줄수록 부기도 빨리 빠지고 예쁘게 자리 잡기 때문에 큰 부기가 빠질 정도까지는 하루에 그래도 한 열 번 이상씩은 연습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양쪽에 차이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연습을 어느 정도 할 거냐는 이제 보-, 보면서 결정을 하는데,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뜨이는 게 보이거든요. 그러면 양쪽이 어느 정도 비슷하다 정도 됐을 때 그만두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양쪽에 뜨는 힘이 다르게 보여서 운동을 열심히 했음에도 어, 계속 그런 상태로 유지가 된다면 어떤 조치를 해야 할까요?
어, 그러면 그쪽 눈매 교정을 더 해야죠. 뭐 그런 경우가 종종 드물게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부기가 다 빠졌는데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자리가 어느 정도 잡혔을 때 뜨는 힘의 양쪽의 차이가 그러면 있다. 그러면 이제 병원으로 오시면 제가 이제 눈매 교정을 더 하자고 얘기를 합니다. 이상 까풀티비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이었습니다.